만나면 좋은 친구. MBC.
반갑습니다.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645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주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공무원 그리고 참관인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은 매달 첫 주 복권기금의 주요 이슈를 전달해드리는 월간 로터비 데스크로 시작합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복권기금의 주요 이슈를 전해드리는 월간 로터비 데스크의 아나운서 박소영입니다. 이번 달은 어떤 소식들이 있을지 함께 보실까요? 복권기금이 장애인 체육 활성화에 큰 힘이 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2015년부터 올해까지 대한장애인체육회에 지원된 복권기금 누적액이 무려 2,834억 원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올해는 파리 패럴림픽 출전 대비를 위한 지원에 약 176억 원을 투입해 국제 무대에서는 우리 선수들의 활약을 도왔습니다. 제주 서귀포시의 복권기금이 지원한 종합사회복지관이 개관했습니다. 복권기금 약 103억 원을 투입해 개관한 서귀포 3다 종합사회복지관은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로 모든 연령층이 이용 가능한 복지시설인데요. 앞으로 제주 서귀포시의 복지 거점센터 역할을 톡톡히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시가 9억 8천만 원의 복권기금을 지원받아 노후화가 심한 기존 산책로를 정비하고 경사가 심한 곳에는 천연 목재 산책길을 신설한다고 합니다. 노약자나 장애인 등 보행 약자들도 손쉽게 찾을 수 있는 도심 속 힐링 공간이 되기를 기대할게요. 오늘의 로터비 퀴즈 공개할게요. 다음 중 무형유산을 보호하고 전승하기 위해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건립된 곳은 무엇일까요? 샵 0500번으로 정답 보내주시면 추첨이 끝난 직후 5분을 추첨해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요. 문제는 복권방송 유튜브 채널 알아볼 권리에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박소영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달 로터비와 함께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박소영 아나운서 고맙습니다. 다음 달에도 알찬 소식 기대합니다.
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 알아볼까요? 제1139회 로또 총 판매액 1,179억 원, 1등 총 당첨금 282억 원으로 13분이 당첨돼 1인당 21억 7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2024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기금은 1조 9,570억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지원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로터비고, 오늘은 무형유산을 보존하고 전승하는 현장 찾아갑니다.
전통과 문화의 도시 전주에 위치한 국립무형유산원.
무형유산을 보호하고 전승하기 위해 복권기금 약 760억 원을 지원해 건립되었습니다.
국립무형유산원은 한국 전통문화의 가치를 알릴 수 있는 다양한 공연과 전시는 물론 시민들이 한국 고유의 전통문화를 즐기고 경험할 수 있는 체험교육, 무형유산 전승자들의 창작활동을 돕는 레지던시 프로그램을 통해 소중한 무형유산을 보존하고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가무형문화재 제27호 승무이수자인 김미자 씨. 다양한 공연예술 이수자들과 함께 작품을 만들 기회를 제공받았는데요. 남사당놀이 전승자와 승무이수자가 협업하는 새로운 공연을 준비 중입니다.
다양한 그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어서 이 시대에 또 줄 수 있는 전통 그 장르가 되지 않을까 굉장히 기대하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도포끈, 놀이개 등을 만드는 매듭장 이수자 박선희 씨. 전통기술 분야 이수자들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창의공방 프로그램을 통해 안정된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는 다양한 지원을 받으며 연말 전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수자들의 전승활동 여건이 굉장히 취약한데요. 다른 전승자분들도 이러한 기회를 통해서 많이 성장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오늘 황금손은 천의 목소리를 가진 코미디언입니다.
네, 정성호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로또 645의 서경석이 아니라
정성호입니다. <laughs>
아유, 어서 오십시오. 그 성대모사 달인이시니까 소감도 성대모사로 부탁드립니다.
네네.
아, 이라. 아, 여러분들, 아, 로또 사면은 뭐가 좋은 줄 아세요?
아우 참, 내가 뭐 간장게장만 파는 줄 알아? 알지. 아우, 행운도 되고 이웃도 돕고 얼마나 좋겠어.
<laughs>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또 연예계 대표 다둥이 아빠시잖아요. 막내가 2022년생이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딸 둘, 아들 셋의 아빠고요. 아, 남들이 그런 걸 자주 물어봐요. 힘드냐고. 예, 몸이 하나인 거 빼놓고는 늘 행복합니다. <laughs> 네.
야, 그 선행도 참 꾸준히 하고 있어요.
아, 아내하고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베이비박스뿐만 아니라 정말 미혼모 가정이라든지 취약계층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자 나눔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도 꼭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자, 현재 시각 8시 39분 45초 지나고 있습니다.
추첨을 시작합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꿈꾸길 멈추지 않는 열정 가득한 분들에게 큰 행운이 전달되길 기원합니다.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 시작합니다. 자, 1140회 로또 추첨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번호 38번.
두 번째 숫자 만나보겠습니다. 두 번째 행운의 숫자 29번입니다.
자, 이어지는 세 번째 행운의 번호는 10번입니다.
네 번째는 어떤 행운의 번호가 나올까요? 22번.
자, 이제 다섯 번째 볼이죠. 31번.
어느덧 여섯 번째 숫자입니다. 나오는 번호는 7번입니다.
2등 보너스 볼도 뽑겠습니다. 15번.
제1140회 로또 당첨번호입니다. 38번, 29번, 10번, 22번, 31번, 7번. 2등 보너스볼 당첨번호는 15번입니다.
로터비 퀴즈 정답과 선물 받으실 다섯 분 지금 공개합니다. 정답은 1번이었고요. 다섯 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정성훈님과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MBC.